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입체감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지가 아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욕실 바깥쪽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탑 카운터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지금 보이는 건조기와 세탁기 모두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보이는 냉장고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 정말 넉넉하죠. 안녕하세요. 에스하우징 한서하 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 드릴게요. 한개동 십오 층 서른여섯 세대로 이루어진 현장이고요. 자, 오늘의 집은 입지가 너무 좋다 보니까 자, 입지 좋은 역세권 현장을 찾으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추천드리는 오늘의 집입니다. 자, 간략하게 오늘의 집 소개를 해드리면 일 호선 역곡역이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는 역세권 현장이고요. 그리고 역곡 상상시장도 도보로 오 분 거리에 위치해 있으면서 홈플러스도 굉장히 가까이 위치해 있어요. 그래서 장보기에 굉장히 좋은데요. 재래시장과 대형 마트를 동시에 이용하기 아주 좋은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초등학교와 중학교, 고등학교, 대학교까지 정말 가까이 위치해 있어서 학군도 정말 좋은데요. 이렇게 학교들이 가까이 위치해 있다 보면 학원들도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자녀분들의 학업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은 현장이에요. 자, 오늘의 집은 입지도 굉장히 좋은 역세권 현장이면서도 주차가 백 퍼센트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차에 대한 걱정도 전혀 없는 현장이에요. 자, 그럼 간단한 매물 소개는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서둘러 전실부터 내부 소개 영상 시작할게요. 가시죠. 자, 전실은 면적이 적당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인테리어가 굉장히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우선 한쪽 벽면이 전체적으로 신발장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신발장은 겉에 전신 거울 설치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띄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전실의 바닥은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신발장 맞은편 벽면에 일괄소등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중문은 하단부가 막혀있는 고시형 타입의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럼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자, 안으로 들어오면 전실 바로 옆에 욕실이 있는데요. 욕실부터 볼게요. 자, 우선 욕실은 위치도 좋고요. 그리고 구성도 정말 괜찮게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욕실 바깥쪽에 건식으로 사용할 수 있는 탑 카운터 세면대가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엔 건조기와 세탁기가 함께 설치되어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건조기와 세탁기 모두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안으로 들어오면 자, 욕실이 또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욕실 안에도 세면대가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안쪽에 변기 있고요. 변기에는 스프레이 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또 안으로 들어오면 샤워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오늘의 집 욕실은 공간 분리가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우선 기본적인 파티션이 아니라 벽으로 해서 공간 분리가 확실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 안쪽에 보면 샤워 공간이 굉장히 고급스러워요. 우선 조적식으로 된 선반 준비되어 있고요. 슬라이드바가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샤워도 굉장히 편하게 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욕실 살펴봤고요. 전실 바로 맞은편에 있는 첫 번째 방 볼게요. 자, 첫 번째 방은 안방입니다. 면적이 굉장히 널찍하고요. 그리고 굉장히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어요. 정면에 대형 창문이 있어서 채광을 우수하게 느낄 수가 있고요. 천장에도 시스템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콘센트가 양쪽에 있어서 원하시는 가전제품 원하시는 자리에 놓기 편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개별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면적이 넓기 때문에 대형 사이즈의 침대와 함께 붙박이장 놓기도 충분하고요. 아니면 다양한 인테리어 소품 놓기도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 방 살펴봤고요. 안으로 들어오면 거실이에요. 자, 거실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굉장히 포근한 느낌 느낄 수가 있고요. 우선 바닥이 방에서도 보셨겠지만 전체적으로 바닥은 강마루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벽면은 티비홀로 이용할 수 있는데요. 인테리어 자체가 굉장히 입체감 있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그리고 벽지가 아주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천장은 조명이 매립등으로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창가 쪽에는 시스템 에어컨과 공기순환기 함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 소파월도 삼 인용, 삼 인용 소파 놓기에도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거실을 살펴봤고 거실 맞은편에 있는 주방도 한번 볼게요. 주방은 싱크대가 디귿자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공간 활용이 굉장히 잘 되어 있습니다. 수납 공간들이 굉장히 넉넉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바깥쪽을 아일랜드 식탁 겸 조리대로 이용을 할 수도 있어요. 요리는 하이브리드 인덕션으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한쪽에는 가스레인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여기 바깥쪽에는 하이라이트 함께 준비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안쪽에 싱크볼도 굉장히 널찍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 하부장 수납 공간도 넉넉한데요. 여기 보이는 냉장고 기본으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기본 옵션이 정말 넉넉하죠. 자, 두 번째 방은 중간방인데요. 구조가 굉장히 반듯한 구조로 되어 있고요. 한 가지 색상의 벽지로 되어 있어서 인테리어도 굉장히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콘센트가 양쪽에 준비가 되어 있어서 어, 자녀분들의 컴퓨터나 뭐 가전제품들 함께 원하시는 자리에 놓기 아주 좋고요. 그리고 한쪽에는 개별 온도 조절기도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들의 침실로 이용을 하거나 뭐 자녀분들의 공부방 아니면 부모님들의 서재로 이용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아요. 자, 세 번째 방은 작은 방인데요. 작은 방이지만 면적 자체는 아주 괜찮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모두 가로 세로가 이 미터가 넘기 때문에 다양한 가구들 함께 놓기도 충분하고요. 그리고 작은 방에는 다용도실도 함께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자, 다용도실은 면적이 엄청 넓진 않지만 그래도 다양한 짐들을 함께 보관하기에는 충분한 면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창문이 있어서 어, 우수한 채광 느낄 수 있기 때문에 빨래들 자연 건조하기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자, 한쪽 벽면에는 완강기 설치가 되어 있고, 자, 철문으로 공간 분리가 되어 있는데요. 여기 안쪽에는 보일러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은 경기도 부천시 역곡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자, 오늘의 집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좌측 상단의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 친절한 상담 약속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 그럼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감사합니다.